오늘 시편 백십일 편을 보면 온통 하나님의 행하신 일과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묵상과 찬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행하신 일과 성품을 묵상함으로 내린 결론이 마지막 절입니다. 십 절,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인간을 만물의 척도로 삼고 있습니다. 이것을 인본주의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결정권을 주장하면서 자기 운명을 자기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이제 남성, 여성이라는 성정체성까지도 하나님이 창조해 주신 창조의 질서를 무시하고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런 인본주의자들은 인간이 진화 단계에서 가장 높은 단계에 올라와 있다고 생각해서 인간이 지구를 다스리는 주인이라고 주장합니다. 문제는 이것이 세상의 문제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인본주의적 생각이 교회 안에도 스며들어서 자아실현과 자아성취라는 목적을 신앙의 목적으로 둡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인간의 필요의 도구 정도로 생각하고 인간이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 존재하는 종교로 우리 기독교를 타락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어리석은 생각과 그런 삶을 사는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것, 하나님을 없다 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고 이 어리석은 자들은 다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는 것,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어? 나는 하나님 몰라 하는 것이 가장 큰 죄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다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겠어요? 아니, 내가 하나님 모른다고 하는 게 무슨 죄냐고 하겠죠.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어리석은 것이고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인생은 부패하고 가증한 죄를 짓게 된다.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죄고 때문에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이 죄를 이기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사는 능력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없다고 하고 부정한 사람들의 말로가 정말 비참했습니다. 십팔 세기 프랑스 무신론자 볼테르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큰 소리를 쳤습니다. 기독교가 건설되는 데는 수백 년의 시간이 걸렸다. 그러나 앞으로 백 년이 지나면 이 땅에 더 이상 기독교도 성경도 존재하지 않게 될 것이다. 그뿐 아니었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 앞에서 큰 소리로 하나님을 모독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보셨지요? 내가 하나님을 이처럼 욕하고 저주해도 나는 멀쩡하지 않습니까? 이 한 가지 사실만 보더라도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무신론적인 글을 많이 써서 명예도 얻고 돈도 많이 벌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도 죽음의 순간에 이르렀습니다. 죽음을 눈앞에 둔 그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면서 의사에게 이렇게 애걸합니다. 부디 나를 육 개월만 더 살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내 재산의 절반을이라도 당신에게 주겠습니다. 그 말을 들은 의사는 딱하다는 듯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내게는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인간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보기에는 육 개월이 아니라 여섯 시간도 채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볼테르는 나는 지금 지옥으로 떨어지고 있구나 이 말을 남기고 죽게 됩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그가 죽은 후 스위스 제네바 성경공회가 그의 집을 사서 성경을 인쇄해서 보관하는 창고로 사용했습니다. 그의 집 마룻바닥부터 천장까지 그가 없어진다고 큰 소리친 성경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나님 없다. 하나님 모른다. 얼마나 어리석은 말이고 얼마나 무서운 말인지 모릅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 바로가 나오죠. 이 바로는 비씨 천사백사십칠 년에 죽은 투트모스 삼 세입니다. 이 바로가 이렇게 말하죠. 출애굽기 오 장 이 절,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지금까지 이집트에서 발굴된 왕의 무덤 피라미드 가운데 유일하게 백성들이 욕을 써놓은 피라미드가 있어요. 그게 바로 투트모스 삼 세 피라미드입니다. 백성들이 호마로라는 욕을 적어놨습니다. 이 호마로는 당나귀라는 뜻인데 우리나라로 치면 개의 자녀라는 뜻입니다. 왕을 묻으면서 백성들이 이런 욕을 적어놨답니다. 여러분, 하나님 모른다. 자랑 아닙니다. 자기 똑똑하다고 잘난 체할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모른다는 것은 인생의 가장 큰 실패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모른다는 것은 인생의 가장 큰 실패요, 가장 큰 지옥이요, 그게 죄입니다. 그 인생의 가장 큰 불행입니다. 그리고 인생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가장 큰 복이요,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이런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가장 차원 높은 과학, 가장 위엄 있는 철학은 그가 아버지라 부르는 위대한 하나님의 이름, 본질, 인격, 사역, 행하심, 존재하심에 관해 연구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성품을 숙고할 때 그것은 넘치도록 우리 마음을 고양시킨다. 그것은 너무나 광대한 주제이므로 우리의 모든 생각은 그 광대함 속에서 길을 잃어버리게 된다. 또한 그것이 너무 깊이 있는 주제이므로 우리의 온갖 자랑이 그 심오함 속에 묻혀버리게 된다. 여기 이 땅 위에 살다간 사람들을 대표해서 인생을 진지하게 논한 한 사람의 말을 들어보십시오. 그는 말하기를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고 하며 인생의 수고들이 모두 허망함을 말했습니다. 이처럼 인생 무상을 노래한 이 사람은 이 지구 위에 사는 동안 최고의 지혜와 최고의 부귀 영화와 권세를 마음껏 누렸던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솔로몬 왕의 지혜서인 전도서의 결론입니다. 이런 고백 위에 앞서 말한 자신의 말들을 종합해 보면은 자신의 주장의 결론은 인생 무상을 말했을 것 같은데, 그런데 그의 결론, 전도서의 결론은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일의 결국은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입니다. 앞서 그렇게 인생 무상을 논하던 솔로몬 왕이 인생의 결국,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라고, 오직 거기에 행복이 있다고 결론을 내립니다. 여러분, 하나님 잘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로 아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 최고의 일입니다. 오늘도 기도 가운데 우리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고 더 경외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의 성품과 행하신 일들을 깊이 묵상하고 묵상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 깊어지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말씀을 지켜 하늘의 지혜로 승리하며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내 마음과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주시는 즐거움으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 붙들고 주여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하셨으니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 하늘의 지혜로 승리하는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